단위에 투쟁하는 활동가분들 대표자분들입니다. 전북 민주언론 시민연합의 손주아 사무처장님, 그리고 참여연대 전북시민연대 이창엽 사무처장님, 그리고 전북 여성노동자회 김익자 대표님, 참교육 동제 노명석 대표님, 이렇게 네 분이 나눠서 낭독하겠습니다.
윤석열 즉각 파면을 위한 3.27 총파업을 지지한다. 시민 총파업으로 내란의 겨울을 끝내자. 겨울이 갔으나 겨울이 가지 않았다. 봄이 왔으나 봄이 오지 않았다. 12.3 내란 사태가 발생한 지 4개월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란 수괴 윤석열은 여전히 대통령직을 유지하고 있다. 헌법재판소가 내란 수괴 윤석열 탄핵 심판 선고를 미루고 있다. 헌법과 민주주의를 지킬 책무가 있는 헌재의 무책임한 시간 끌기로 인해 사회적 혼란과 불안도 더욱 커지고 있다. 극우 세력의 선동과 폭력은 일상을 위협하는 수위에 이르고 있다. 검찰은 윤석열에게만 법적 관용을 보이며 결국 내란 수괴를 석방시켰다. 공권력은 윤석열 퇴진을 외치는 시민들을 폭력적으로 제압하는 데 급급할 뿐이다. 민주공화국을 지키기 위해 광장과 거리로 나오는 시민들은 얼마나 더 많은 비상식에 분노해야 하는가라며 규탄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
헌재가 차일피일 선고를 미루는 시간 동안 민주공화국을 지키기 위한 시민들의 투쟁도 멈추지 않고 있다. 농민들은 논밭을 갈고 농사를 준비해야 할 이 시기에 전봉준 투쟁단을 구성해 윤석열 파면과 내란 세력 정산을 외치며 트랙터 행진에 나섰다. 청소년과 청년, 학생들은 광화문부터 헌법재판소까지 삼보일배를 진행하고 대학생들은 동맹휴업에 나서고 있다. 사회 각계의 각층에서는 윤석열 파면을 촉구하며 단식에 나섰다. 그리고 민주노총은 3월 27일에 내란을 끝장내는 총파업 투쟁을 선포했다. 윤석열 즉각 퇴진 사회 대개혁 비상행동도 내란 수괴 파면을 위해 3월 27일에 윤석열 즉각 파면 민주주의 수호 전국 시민 총파업을 호소했다.
언제나 그래했다. 민주공화국을 만들고 지키기 위한 시민들의 투쟁의 역사가 오늘을 만들었다. 4.19 혁명이 이승만 독재 정권을 끝장냈으며 1980년 5월에 민중항쟁이 쿠데타와 군부 독재를 종식시키는 뿌리가 되었다. 그리고 1987년 민주화 항쟁을 통해 비로소 헌법과 민주주의를 바로 세울 수 있었다. 그러기에 헌재가 민주공화국을 총칼로 파괴하려 했던 윤석열 파면 선고를 지연하는 것은 곧 주권자들을 외면한 행위며 명백한 직무유기다.
따라서 주권자들에게는 불의를 바로잡고 지연된 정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투쟁에 나설 권리와 의무가 있다. 이에 우리는 윤석열 파면과 12.3 내란 사태 종식을 위한 총파업의 민주노총과 조합원들의 투쟁을 적극 지지하며 연대할 것이다. 또한 전북 도민들과 함께 헌재가 더 이상 직무유기를 중단하고 한시라도 빨리 윤석열 파면하도록 싸울 것이다.
전북 도민 여러분, 간절하고 절박한 마음으로 함께 윤석열 파면을 외쳐주십시오. 윤석열과 내란범을 퇴진시키지 않는다면 무도한 권력이 시민들에게 총뿌리를 겨누는 일은 또다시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3월 27일 잠시라도 일손을 놓고 윤석열 파면을 위한 시민 총파업을 만들어 주십시오. 윤석열과 내란 세력이 불러온 겨울을 끝내고 함께 봄을 맞이합시다. 뒤에 끝구호 세 번씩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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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장에 모인 시민의 연대와 투쟁으로 윤석열을 파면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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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하라! 2025년 3월 26일 내란수괴 윤석열 즉각 파면 3.27 총파업 지지 시민 총파업 참여 호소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저희 오늘 기자회견 낭독까지 해서 준비했던 이제 순서들 끝났고 마지막으로 이제 퍼포먼스 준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내란수괴 윤석열이 정말 사실 끔찍한데요. 3월 8일 하필 여성의 날에, 세계 여성의 날에 그 감옥을 나오고 탈출한 거에 대해서 너무 분노하면서 사실 거리에서 집회했었는데요. 그 분노의 마음으로 오늘 <laughs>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딱지 받아주신 분 중에 파면 딱지는 조금 기다려주시고 총파업, 파업 딱지 받으신 분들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윤석열, 예, 수인번호 0010으로 시작하는 그 수인번호 받은 윤석열 앞쪽으로 좀 더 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정말 화딱지가 나는데요. 아 정말 윤석열 정말 그때 나올 때 그 정말 감옥을 탈출하는 것처럼 했던 것 같습니다. 수인번호 005 땅에 내팽겨치고, 예, 한번 으스대는 모습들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 정말 그때 <laughs> 정말 자기 지지자를 향해서 했던 것들 정말 화딱지가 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예, <laughs> 어퍼컷까지 보여주는데, 예, 저희 용납할 수 없습니다. 내일 앞두고 있는 파업, 예, 총파업 딱지를 먼저 가져와서 윤석열에게 딱 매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총파업 딱지 들어주신 시민분들 앞쪽으로 와서 총파업 딱지 함께 같이 붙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잠깐 기다려주셨다 같이, 예, 총파업 딱지 딱 몸에 붙여주십시오. 예, 총파업, 네.
너무 이분이 당사자가 아닙니다. 살살 해주셔야 합니다. 예. 다음부터 예. 아이고 예. 자, 총파업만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헌재 즉각 선고해야 합니다. 파면 딱지 가지고 계신 시민분들 파면 딱지 들어주십시오. 예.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분이 윤석열 진짜 본인이 아닙니다. 예, 같이 붙여주십시오. 예. 같이 저희는 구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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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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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는 다시 그리고 감옥으로 보내야겠죠. 예, 윤석열 다시 수인번호 0010 받고 감옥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을 파면하고 다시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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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윤석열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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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이렇게 저희 준비했던 모든 기자회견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윤석열 즉각 파면을 위한 총파업 민주노총 총력결의대가 오후 4시에 풍패지관 객사 앞에서 있습니다. 함께 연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만약 파면 선고 일이 안 잡힌다 할 경우에 저희 토요일 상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퇴진운동본부 상경 준비하고 있으니 상경 신청 함께 해주시기.